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된 이상욱 전도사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누구를 찾나요? 고등학교 시절 제가 worship 댄스 팀을 통해서 안무를 배웠던 적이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가끔 친구들끼리 이 동작이 맞는지 저 동작이 맞는지 논의를 하게 될 때가 있는데요. 이 영상 저 영상을 찾아보며 누가 맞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수많은 영상을 뒤져서 이야기하는 것보다 가장 확실한 방법이 하나 있다면 그것은 바로 그 안무를 만든 사람에게 직접 물어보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면 논의할 필요가 없게 되고 단번에 해결됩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의 문제를 만나게 될 때 가장 확실한 방법은 그 문제를 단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누군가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레아와 라헬은 여전히 서로 질투하며 경쟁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필요와 갈급함을 결국 하나님께서 채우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의 필요를 충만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경쟁, 그 위에 계신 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30장 14절에서 24절입니다. 밀을 추수할 때 르우벤이 들에 나갔다가 자귀나무를 발견했습니다. 자기 어머니 레아에게 갖다 주자 라헬이 레아에게 말했습니다. 언니 아들이 갖다 준 자귀나무를 조금 나눠줘요. 레아가 라헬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내 남편을 빼앗아간 것도 모자라서 이젠 내 아들이 가져온 자귀나무까지 빼앗아 가려고 하니? 라헬이 레아에게 대답했습니다. 언니의 아들이 가져온 자귀나무를 제게 주면 그 대가로 오늘 밤에는 남편이 언니와 잠자리를 같이 하게 될 거예요. 야곱이 저녁이 돼 들에서 돌아오자 레아가 그를 맞으러 나가서 말했습니다. 당신은 오늘 저의 침소에 드셔야 해요. 제 아들이 가져온 자귀나무로 제가 당신을 샀습니다. 야곱은 그날 밤 레아와 함께 잠자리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레아의 기도를 들으셔서 레아가 임신했습니다. 그녀는 야곱에게 5번째로 아들을 낳아주었습니다. 레아가 말했습니다. 내가 내 여종을 내 남편에게 주었더니 하나님께서 내게 갚아주셨구나 하고 그 이름을 잇사갈이라고 지었습니다.
레아가 다시 임신해 야곱에게 여섯 번째로 아들을 낳아주었습니다. 레아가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좋은 선물을 주셨구나. 내가 내 남편에게 여섯 번째로 아들을 낳았으니 이번에는 내 남편이 나를 존중해 줄 것이다. 하고 그 이름을 스불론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레아는 딸을 낳고 그 이름을 디나라고 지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라헬을 기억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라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녀의 태를 열어주셨습니다. 라헬이 임신해 아들을 낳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수치를 거둬가셨다. 그녀는 여호와께서 내게 아들을 하나 더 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하면서 그의 이름을 요셉이라고 지었습니다.
레아의 아들 르우벤이 자귀나무라는 것을 발견합니다. 자귀나무로 번역된 이 단어는 합환채라고도 번역이 되는데요. 이 두 번역이 동일하게 가리키고 있는 이 식물의 상징은 바로 부부금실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사랑의 묘약과도 같은 역할을 했던 것으로 바로 이 식물은 표현되고 있습니다. 부부 관계를 더 좋게 만들어줄 수 있는 이 자귀나무를 레아가 갖게 된 것인데, 이를 본 라헬이 언니에게 자귀나무를 나눠달라고 합니다. 레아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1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레아가 라헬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네 남편을 빼앗아 간 것도 모자라서 이젠 내 아들이 가져온 자귀나무까지 빼앗아 가려고 하니? 라헬이 레아에게 대답했습니다. 언니의 아들이 가져온 자귀나무를 제게 주면 그 대가로 오늘 밤에는 남편이 언니와 잠자리를 같이 하게 될 거예요. 레아는 화가 많이 났을 것 같습니다. 이미 남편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던 라헬인데 그것도 모자라서 부부 관계가 더 좋아지기 위해 자귀나무까지 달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레아는 남편과 잠자리를 같이 하게 되는 것을 조건으로 라헬에게 자귀나무를 나눠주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 이후 레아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녀에게 두 아들 잇사갈, 스불론, 그리고 딸 디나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라헬의 선택으로 인해 오히려 레아에게 더 많은 자녀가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라헬의 이 선택이 남편을 독차지하려고 하는 욕심으로 인했던 것인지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없지만 남편과의 잠자리를 포기하고 자귀나무를 원했던 라헬에게 있어서는 이 결과는 좋은 소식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우리의 필요와 갈급함을 채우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찾고 의지하고 있나요? 자귀나무인가요? 혹은 레아가 붙들었던 하나님이신가요? 우리의 삶의 문제와 필요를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레아가 낳은 아들만 6명, 딸이 1명이었고 레아의 종이 낳은 아들까지 합치면 총 8명의 아들, 그리고 1명의 딸, 즉 레아는 총 9명의 자녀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에 반해 라헬은 본인이 낳은 자녀가 없었으며 종이 낳은 아들만 2명이 있었습니다. 남편의 애정과 사랑을 듬뿍 받고 있던 라헬이었지만 자녀가 없는 스스로의 모습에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슬퍼하고 있었음을 지난 말씀을 통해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시대적으로 자녀를 갖지 못하는 것은 단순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부족을 이끌고 유지하며 유목, 농사를 위한 인력이 필요하고 또 잦은 전쟁이 있었던 사회이다 보니 자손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를 낳지 못한다는 것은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이었던 것이죠. 그러한 수치 속에서 자녀를 낳지 못할 것만 같았던 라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그리고 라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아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라헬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23절 말씀입니다. 라헬이 임신해 아들을 낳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수치를 걷어 가셨다. 하나님께서는 라헬에게 아들을 주심으로 라헬의 수치를 거두어 가셨습니다. 라헬은 하나님께서 아들을 하나 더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아들의 이름을 요셉이라고 지었습니다. 후에 이집트의 총리가 되는 바로 그 요셉입니다. 이렇게 레아와 라헬 사이의 갈등 스토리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오늘 말씀은 레아와 라헬 모두가 자녀를 갖게 되는 행복한 결말과도 같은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생명을 허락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은 오늘 말씀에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갈급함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레아와 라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들의 갈급함을 채워주신 하나님의 손길을 보았습니다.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의 갈급함과 필요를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